반갑습니다. Angel Song 발입니다. 맨발 걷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이 길 따라, 와, 하늘 너무 예쁘네요. 이 길 따라 지금 놀이터 모래흙인데 이 길 따라 걷고 있습니다. 네, 현원호 있을 때는 여기 지구본 한 개랑 그네 한 개밖에 없었는데 저 그네보다 못한 한양 <laughs> 그네가 여기 있었고 지구본이 있었던 자리인데 이렇게 멋진 놀이터가 되었습니다. 네, Angel Song 이 길 따라 계속 맨발 걷기 해볼게요. 저희 아파트입니다. 네, 비둘기가 한 마리 이렇게 그늘에서 쉬고 있네요. 네, 비둘기도 이렇게 힘들었는지 <laughs> 쉬고 있습니다. Angel Song 이 길 따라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. Angel Song 맨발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공조팡나무라고 하네요. 4, 5월에 잎과 같이 피고 지름 7에서 10mm로 백색이며 가지의 산형상으로 나열됩니다. 장미과라고 하네요. 감사합니다. 네, 이 길 따라 계속 걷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짚라인을 줄 서서 타는 곳인데 한번 고장났다가 다시 수리되어서 지금 짚라인 아이들이 좋아하는 곳입니다. 짚라인 타는 곳입니다. <laughs> 네. 안 걷다가 걸으니까 배가 지금 <laughs> 출렁출렁 무겁게 느껴지는데 저도 자주 나와서 이렇게 걸어야 되겠네요. 네, 맨발 걷기를 하니까 변비에 좋고 <laughs> 네, 배변도 잘하게 되고 또 피를 잘 통하게 한다고 하네요. 네, 고지혈증, 제처럼 피 안 통하는 고지혈증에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이 하루 나와야 되는데 잘 못하고 있는데 <laughs> 하나님 맨발 걷기 열심히 해서 건강한 Angel Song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<laughs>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네, 모든 분들도 맨발 걷기 열심히 하시고 네, 어떤 분이 이렇게 체조를 잘하시네요.
네, 맨발 걷기가 몸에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많이 걸으시고 맨발로 많이 걸으시고 건강하세요. 네, 비가 올 때는 세배 <laughs> 효과라고 하네요. 땅이 젖었을 때는 전자파가 더 잘 빠져나가서 세배 효과라고 하는데 땅이 젖었을 줄 알았는데 바짝 말라있네요. 네, 어제는 아침에 비가 올 것 같아서 못 나오고 또 어떨 때는 빨리 말린다고 또 빨리 갠다고 못 나오고 집안일 하다 보면 못 나올 때가 많습니다. 오늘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 짚라인 타는 곳입니다. 네, 울창한 나무가 있어서 그늘이 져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성의장이지 네가 뭐 시비하면.
네, 엔젤송 신발 벗어놓고 <laughs> 여기 앉아서 신발 벗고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. 엔젤송 발입니다. 네, 뭉뚱한 발이지만 예쁜 발이 안겨주셨습니다. 네, 푸른 하늘이 너무 눈부시고 아름답네요. 네, 자세히 보면 고추 잠자리도 이렇게 <laughs> 날아가고 있습니다. 네, 고추 잠자리를 보니까 가을이 온 것 같네요. 나무도 푸르던 나무가 조금 노랗게 물들여지고 있습니다. 네, 하늘이 너무 높고 푸르네요. 항상 주방에서 문 열고 하늘 보여드리고 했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하늘도 많이 보여드릴 수 있고 좋네요. 네, 이게 따라 쭉 걸어가고 <laughs> 있습니다. 몸의 혈액순환을 좋게 한다고 하네요. 맨발 걷기 하면 혈액순환이 좋게 되고 몸에도 휴대폰을 많이 봐서 엔젤송도 몸에 전자파가 많을 것 같은데 몸에 전자파 나쁜 전자파를 흙으로 빠져나가게 한다고 하네요. 예, 컴퓨터나 전자제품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더 맨발 걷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 길 따라 걷고 있습니다. 어떤 남자분이 전화를 하고 있어서 저 길로 못 가고 이 길로 가고 있습니다. 네, 걷는 것도 좋지만 또 이렇게 <laughs> 흙을 모아서 지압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엔젤송은 발이 움푹 패인 발이어서 안쪽이 움푹 패인 발이어서 그곳에 모래 지압하니까 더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 같고 좋았습니다. 네, 한 세 바퀴 돌은 것 같네요. 걸은 것 같네요. 네, 한 10바퀴 정도 걸으면 운동이 많이 될 것 같네요. 네, 뾰족뾰족한 돌이 있어서 좀 아프긴 하지만 적응이 <laughs> 되면 괜찮을 것 같네요. 네, 하늘이 너무 푸르고 신비롭고 <laughs> 아름답고 그러네요. 네, 엔젤송 맨발 걷기 함께 합니다. 네, 오늘 아침도 잘 먹고 또 호박 새우젓국 <laughs> 또 반찬도 해주고 신천에 나와서 이렇게 <laughs> 걷고 있습니다. 네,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. 네, 혈액순환에 좋은 맨발 걷기 많이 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피를 잘 통하게 해서 건강에 엄청 좋다고 합니다. 자유와 활력이 넘치는 파워풀 대구라고, 자유와 활력이 넘치시는 <laughs> 모든 분들 되세요. 파워풀 대구라고 하네요. 네, 저 할아버지는 이제 운동 마치셨는데 가시네요. 지팡이 짚은 할아버지까지 운동하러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흙을 모아서 <laughs> 흙을 잘 못 모으겠는데 흙을 모아서 이렇게 모래처럼 모래 찜질하듯이 이렇게 땅을 밟으면 그것도 운동에 <laughs> 좋다고 합니다.
예, 여기에 흙, 저기에 흙이 많네요. 흙이 많은데, 예, 안에 흙은 좀 젖었네요. <laughs> 예, 젖은 흙을 이렇게 밟으면 제 발바닥이 좀 움푹 들어가서 <laughs> 깨끗한 거 이런 나뭇가지들은 빼고 움푹 들어가서 그 움푹 들어간 곳에 이렇게 발 마사지 하니까 건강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흙을 좀 모아 볼게요. <laughs> 모아서 움푹 들어간 곳에 이렇게 발 마사지 하니까 지압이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걷는 것도 좋지만 <laughs> 내 모래 찜질에서 모래를 이렇게 쌓아서 <laughs> 네, 움푹 들어간 곳에 이렇게 눌러주면 지압이 되면서 더 시원하게 <laughs> 느껴집니다. 네, 움푹 파인 곳이 저는 발이 땅에 안 닿기 <laughs> 때문에 또 지금 왼쪽 뒤꿈치가 좀 아픈데 피부 혈액순환도 잘 될 것 같네요. <laughs> 예, 이렇게 젖은 흙이 건강에 더 좋다고 하네요. 예, 이렇게 뾰족한 나무가지는 던져주시고, 예, 조심하시고, 예, 움푹 패 있는 데가 이렇게 지압이 되면서 엄청 시원하네요. <laughs> 아우, 시원해. 예, 젖은 흙이 좋은데 안에 흙은 젖어 있네요. 아우, 시원하다. <laughs> 예, 지압이 되면서 엄청 시원하고 운동이 <laughs> 지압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마른 흙보다는 젖어 있는 흙이 전자파 배출하는 데 더 좋다고 하네요. 원래는 더 <laughs> 모래 많이 사서 하는데, 아휴, 예, 엄청 시원하고 지압이 많이 <laughs> 되고 있습니다. 예, 안에 이렇게 젖어 있는 흙이 건강에 좋다고 하네요. 지금 놀이터 <laughs> 지붕이 있어서 그늘이 져서 더 좋네요. 아, 지압이 엄청 많이 되고 <laughs> 있습니다. 예, 흙을 모아가면서 이렇게 지압을 하면 발 건강에 또 온몸에 또 피로회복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엔젤송 저 먼 데까지 걷고 오고 또 맨발 걷기도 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 네, 이 철봉을 지금 <laughs> 잡고 이렇게 매달리듯이 해서 지압하고 있습니다. 네, 엔젤송은 발이 움푹 패인 발이어서 <laughs> 여기에 지금 지압하니까 엄청 시원하게 좋네요. 네, 비둘기들도 보러 왔습니다. <laughs> 네, 젖은 흙을 찾고 있었는데 밑에는 어제 비가 와서 이렇게 젖어 있네요. 아, 시원해. 네, 오른쪽보다 왼쪽이 좀 뭐가 <laughs> 안 통하는지 엄청 시원하네요. 아, 시원하다. <laughs> 예, 모래찜질로 지압이 되면서 엄청 시원하게 느껴집니다. <laughs> 네, 계속 하루 종일 이러고 싶네요. 이렇게 지압하고 싶습니다. 네, 해변가에 온 것 같네요. <laughs> 네, 모래 찜질하고 있으니까 해변가에 온 것 같네요. 아유, <laughs> 좀 포근한 게 풀리는 듯이 지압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오른쪽은 밟아도 안 아픈데 왼쪽은 그 움푹 패인 곳이 데일 때마다 엄청 아픈데 뭐 피가 맺혀 있는 것 같네요. 네, 뭉쳐진 것이 풀리는 듯한 <laughs> 그런 느낌입니다. 네, 지압 효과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네, 오랜만에 나와서 하니까 지압이 또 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풀 같은 거는 빼고 <laughs> 엔젤송이 오랜만에 나와서 맨발 하는데 그동안 안 해서 많이 <laughs> 혈이 뭉쳐져 있는 것 같네요. 시원하다. <laughs> 엄청 시원하네요. 네, 모든 분들도 이렇게 모래 지압하시면 건강에 많이 좋습니다. 저번에 백화점에 가니까 플라스틱으로 지압하는 게 발지압기가 있었는데 그거보다는 자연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지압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.
네, 백화점에 있는 발지압기는 돈 주고 사야 되지만 모래 밖에 나오니까 모래가 <laughs> 이렇게 많이 있고 돈도 안 들여도 돼서 너무 좋은 것 같네요. 네, 엔젤송은 공짜를 <laughs> 좋아합니다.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데 엔젤송은 공짜를 많이 좋아합니다. 네, 안으로 갈수록 젖어 있는 흙이어서 더 부드럽고 또 건강에도 좋을 것 같네요. 네, 지압이 많이 돼서 처음보다는 덜 아프네요. <laughs> 처음에는 엄청 아팠는데 <laughs> 지금은 조금 덜 아프네요. 가시 같은 걸 좀 쳐서 뺐습니다. 아우, <laughs> 네, 왼쪽이 닿을 때마다 좀 많이 아픈데 그만큼 혈이 뭉쳐져 있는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듭니다. 네, 혈이 뭉쳐져 있다가 풀리면서 많이 아픈 것 같네요. 네, 지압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흙으로 이렇게 발찜질 하시고 발지압 하시면 건강에 많이 좋을 것 같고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젖은 흙이 마른 흙보다는 세배 효과라고 하네요. 비 올 때 우산 쓰시고 <laughs> 나오시면 더 좋은데 저도 잘 못하지만 네, 뭉쳐져 있는 혈이 풀리는 <laughs> 느낌입니다. 엄청 시원한데요. <laughs> 제 손으로 가렸네. 찬양 부르면서 이렇게 지압하면 더 좋을 것 같네요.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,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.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. <laughs> 찬양하면 시간도 잘 가고 덜 <laughs> 지루할 것 같네요.
아휴, 네, 왼쪽이 좀 <laughs> 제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때 아플 때에도 감기 몸살할 때에도 왼쪽이 다 혈이 신경이 버뜩버뜩거리고 안 좋았는데 지금 발도 그러네요. 왼쪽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과자도 끊어라, 커피도 믹스커피도 끊어라, 중성지방이 높다고 끊으라 했는데 아직 믹스커피도 <laughs> 먹고 싶고 또 권하시는 분 있으면 다 먹게 되고 <laughs> 과자도 Angel Song 달콤한 거 좋아하니까 아직 못 끊고 먹고 있는데 네, 음식 조절이 안 될수록 더 나와서 운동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Angel Song <laughs> 지압입니다. 네, 발지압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보이는 <laughs> 네, 놀이터 뒤로 보이는 하늘이 너무 푸르고 아름답습니다. 네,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. 아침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나와서 운동도 하게 해주시고 또 발도 맨발 걷기도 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행복한 가을 맞이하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샬롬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